아니 뭐, 어, 저 남자 뭘 믿고 한 달 만에 결혼을 해. 자기가 하재요. 맞나? 지가라니. 어, 이제 와이프 될 사람한테 지가라니, 지가.
열 살 많은 우리 남편도 나한테 지라고 하면 밥 못 얻어먹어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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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진짜 포켓몬 잡으려다 와이프 잡았네.
그런 사람 많을 것 같아, 근데.
이거 어떻게 하려면 뭘 해도, 뭐, 뭘 해도 하지. 음. 진짜 서로의 호칭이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남자친구, 여자친구 생겼을 때 시작이 중요해요. 시작의 호칭을 잘 잡아놔야지 처음부터 야로 가잖아요. 그럼 야가 입에 배서 다른 호칭으로 바꾸기 진짜 힘들어요. 이건 진짜 진리야. 그러니까 남자친구, 여자친구 만났을 때 처음 초반에 딱 호칭을 딱 잡고 들어가야지, 안 그러면은 이게 잡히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처음에 조금 오글거리더라도 자기야로 가기 시작하면은 이제 자기야라는 말이 오글거리지 않아. 왜냐면 나의 습관이니까.
좋은 거 있어요, 호칭.
뭐,
우리는 야너니를 안 쓰거든요.
뭐?
야너니. 야, 너가, 네가 이런 걸 안 써요.
음, 음, 화나면?
화나도 안 써요.
어,
그래서 오빠가 한번 싸울 때 너가 라는 얘기가 나왔어요.
어, 어, 어. 그럼 뭐라 그래, 오빠가?
너가? 아니, 내가 거기서 좀 이렇게 상했어.
음,
그래서 너가? 오빠가 너가라고 하면은 우리는 동등한 입장인데 이제 결혼하면 <laughs> 그럼 나도 너가가 돼야 되는 건데 그러길 원하는 거냐?
음, <laughs> 음, 음.
<laughs> 그러고 난 다음부터 여봉이가 어,
아, 항상 여봉이가 화나! 그럼 야, 진짜 겁나 화난데. 아니, 여봉이가 잘못했잖아, 이래?
어, 어.
아니, 여봉이가 먼저 나한테 시비 걸었잖아, 이래?
맞아, 맞아, 맞아. 여봉이가 뭐라고 했는지 기억나? 이러면서 싸움이 더 안 커지지.
와, 여봉이란 말이 들어가니까?
어,
너는 오빠가 하고.
음, 오빠가.
저는 화나면 여보라는 표현을 쓰지도 않고 아예 호칭을 안 써요. 그래서 그랬잖아. 아니야? <laughs> 그 이런 거 있죠. 너가 뭐 이런 게 아니고 그래서 그랬잖아. 그래서 내가 그러니까 안 쓰려고 노력하는.
그게 돼요?
왜냐면 난 지금 여보란 말을 쓰고 싶지 않아. 왜? 나는 지금 화가 났으니까. 그래, 그렇다고 너라고 표현을 하면 너무 싸움이 커질 것 같아.
맞아, 맞아.
그래서 너도 안 쓰고 러너 형은 그냥 목소리로 찍어 누를 것 같은데 러너가 목소리 진짜 크잖아요. 목소리가 안 들려. 큰 목소리가 사라져요. 꽃빈님 방송 안 할 때 러너님 보고 러너님이라고 한 적 있어요? 방송 안 할 때 러너님한테 러너님이라고 한 적 있어요. 있죠. 습관이 무서운 거라니까요. 러너님한테 여러분 이런 적 있고. 여러분 왜? 여러분들한테도 여보 이런 적 있고.